Because you can see our little chick, he's just poking his head out of the burrow here now for us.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 뭐야. 우와. 두 마리, 두 마리.
참새 같은데?
참새 같아.
네.
너무 귀엽다.
너무 작다.
벌써 귀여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아, 이러니까 9시에 시작한 거구나. 일찍 올 필요가 없네, 애초에.
어른들은 지금 바다에 나가서 아직 안 들어오고 아기 청소년 펭귄들만 있는 거예요.
아, 쟤네가 야행성인 것도 너무 웃기다.
오.
너무 귀엽다, 와.
와, 얘는 너무 귀엽다.
이야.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저 만지면 안 되는데 진짜 참기 힘들겠다.
쉽지 않아요.
막 잡아서 입에 넣고 막 하고 싶은데.
겨드랑이도 좀 껴주고 싶어. 겨드랑이에 따뜻하게.
하고 배방구 배방구 하고 하고 싶은데.
그런 순간 죽는다는 거 아닙니까?
네.
아니, 고양이 집 짓는 것처럼 이렇게 다 집들이 있네. 여기 진짜 펭귄 단지네, 아파트 단지.
저기 다 펭귄 집입니다.
와.
집도 귀여워.
야, 뭐 만화 같다.
디즈니에서 왜 이렇게 가만두지, 얘네? 빨리 캐릭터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So one of the main reasons why we actually put our boxes in is because here in Tassie, we actually get a lot of rain.
오, 이제 약간 진짜 참새 같다, 얼굴이.
너무 귀엽다.
원래 다른 종류의 펭귄들은 보통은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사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 친구들은 이제 한 군데 터를 잡고 산다고 하네요.
쭉 사는구나.
네.
아, 그래서 이렇게 집을 만들어준 거구나.
But if you want to grab a seat here and we can hopefully wait for these little penguins to come on up for us.
그러니까 이 펭귄들은 낮에는 사냥하고 밤에 돌아오는 거죠.
벌써 보고 싶어.
아, 이게 길이구나. 아. 그냥 바다에 들어갔다가 올라오는 길인가 보다. 오케이, 오케이.
펭귄 길.
저기 왜 조명은 저렇게 정육점처럼 빨갛게 해놓은 거야?
저기 빨간색인 게 펭귄들이 빨간색 조명을 못 본대요. 이제 사람들은 펭귄을 구경을 하고 싶으니까 이제 펭귄들한테는 밝지 않지만 우리는 보이는 빨간색 조명으로 이제.
오.
여기 애들은 일할 맛 나겠다. 이제 퇴근하고 오는 길에 항상 누가 이렇게 반겨주는 거 아니야?
아, 집에 오는 게 너무 귀엽다.
8시 반에 올라온다니까.
요즘 약간 아이돌 분들이나 뮤지컬 배우분들 그 퇴근길 기다리는.
공항에서 기다리듯이.
그 아무리 동물이라고 해도 30분 딱 맞춰서 오진 않을 거 아니야. 한 3, 4분 펭귄 타임이 있겠지.
아, 아직 때가 안 되니까.
안 보이냐? 꽤 어두워졌는데?
많이 기다렸네.
대기를 좀 오래 했어요.
저거 아니야?
어?
저.
와, 와, 와.
오, 너무 신기할 것 같아.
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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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귀여워.
맞아, 맞다, 맞다.
야, 기가 막히게 딱 어두워지니까 오네. 빨리 나가서 하나 오는 거 아니야?
우와. 와, 이거 엄청 많이 나가셨네.
맞벌이 부부 퇴근 시간.
맞벌이 부부래.
진짜 너무 귀엽다. 진짜 너무 귀여워.
귀엽다. 배 봐, 배.
가족 단위 아니면은 그 회사 단위로 움직이는 것 같은데.
아하.
와.
네, 같이 댕기더라고요.
걷는 것 봐. 너무 귀엽다.
아, 안전을 위해서 약간 그룹을 짓는구나.
So it's that safety net for them.
아니, 너무 무해하다.
야, 오면 올수록 더 귀엽다. 안아주고 싶어.
저 어떻게 참아? 이건 바로 와랄라 아니야?
몇 마리야, 팀당? 하나, 둘, 넷, 여덟 마리.
7, 8, 8마리.
여덟, 아홉 마리.
너무 귀엽다.
아, 진짜
써, 써, 써. 써, 써, 써.
너무 귀엽다.
레드 카펫을 밟고 있어요. 그 마치 청룡상을 탄 곽준빈처럼.
보기만 해도 힐링이다.
야, 귀엽다.
퇴근하는 펭귄.
야, 저걸 저렇게 가까이서 보는 거예요?
너무 귀여워.
아, 팔이 너무 귀여워.
딱 오면 안 해. 자기 집이 어딘지. 집 찾고 있어, 집.
사냥을 해서 어디 갖고 가는 거지?
펭귄들이 보통은 먹은 다음에 소화 좀 된 상태에서 이제 우락 해가지고 넘겨주는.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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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우와.
아, 먹이를 나눠주네.
아이고, 기지개 펴.
하품하는데.
There's two little small ones in here, right hand side.
왜?
So that means there's another male or female penguin coming in too close. So it's a territorial display right now for them.
So like a fighting.
Yeah.
오.
아이고.
구해줘, 구해줘.
자연에 개입하면 안 돼요.
아.
홈즈나 구해줘야지.
어이, 불쌍해, 어이, 불쌍해. 어.
왔어, 왔어, 왔어.
신발에 올라왔어, 지금.
지금 자기 졌다고 도와달라고.
도망.
화풀이 하는 거구나.
화풀이를, 예.
화풀이도 귀엽다.
지금 펭귄은 인간을 만졌잖아요?
응. 그럼 네가 먼저다 하고 하면 안 되는 거야? <laughs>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아, 뒤에 가는 거 진짜 귀엽다.
저디가.